첫 번째 해외 순방이었는데 영부인이 퍼스트 레이디가 그 짝퉁을 자기가 짝퉁을 사가지고 선물해 준다는 얘기도 처음 들어요.
예.
그것도 오빠한테. 그거를 다시 빌려서 내가 퍼스트 레이디인데 그걸 만약에 목걸이를 착용하고 갔다. 근데 어느 외국 기자가 저거 저거 뭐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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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한국의 퍼스트 레이디 저게 무슨 겉모습은 6천만 원짜리 뭘로 보이는데 뭐 짝퉁이냐? 엄청난 거거든요.
음.
그렇게 하기가 저는 어렵다고 봐요. 근데 이것도 법리적으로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짝퉁이면은 법리적으로 자기가 피해 나갈 수 있는 이 목걸이 문제로부터.
음.
그러니까 법리적으로 자기가 이제 목걸이 문제로부터 피해 나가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짝퉁공화국으로 만드는 거 아닌가.
<laughs>
그것도 하나의 상상일 수 있는데 진품을 메고 다니지만 위험해 보일 때는 가품을 메고 다니는 그런 케이스도 있는 거고 아예 처음부터 진품 없이 가품을 갖고 왔다 갔다 한 것인지.
예.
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은 그런 가품을 왜 오빠한테, 그것도 사돈한테, 그것도 예의가 아니잖아요. 왜 거기까지 흘러갔느냐에 대한 부분도 스토리가 연결이 안 되잖아요. 여러 가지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결과적으로는 그런 일이 한두 번 있는 게 아니겠다. 이 사람들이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구나. 예를 들면 명품 백부터 뭐 목걸이부터 해서 어떻게 이걸 핸들링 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들 아니냐.
음. 예.
뭐 그런 생각을 충분히 갖게 하죠.